자, 완전순열이라는 거를 설명을 해줄게. 완전순열. 제목은 몰라도 돼요. 자, 그리고 이거를 교란수라고도 불러. 그런데 선생님은 너희들한테 이런 거보다는 시험지 채점하는 경우의 수를 라고 해. 경우의 수. 그리고 요거 시험에 그 양념처럼 잘 나오거든. 그래서 요거 좀 기억해도 공 일 이 구 사 사 공일이구사사 공일이구사사. 오늘 이거 끝나면 한 열 번만 해봐. 공일이구사사 이렇게. 자, 이게 뭔 소리냐면 시험지를 채점할 때 주의할 점이 뭡니까? 자기 걸 자기가 채점하면 부정이 생기잖아. 그래서 자기 걸 자기가 채점할 수 없어. 그러면 이제 사람을 대문자로 표시를 할 거고요. 시험지를 소문자로 표시를 해볼게. 그러면 자, 첫 번째 케이스. 한 사람이 있을 때는 자, 사람이 A고 시험지가 A인데 자기가 자기 거를 채점하지 않는 방법으로 시험지를 채점하는 경우에서는 몇 가지일까요?
영 가지.
그래서 빵이야. 두 사람이 있습니다. A하고 B가 있는데 시험지를 채점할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?
두 가지.
어휴, 뭐 이렇게 많어.
아예 안 할 수도 있지 않아요?
죽을래? A가 채점해야 되는 건 누구 거고요? B가 채점해야 되는 거는? 그래서 A가 B 걸 채점하고 B가 A 걸 채점하는 거 몇 가지?
한 가지.
한 가지야. 이렇게 채점하는 거 한 가지야.
그러면은 그 아예 채점하는 그건 없는 거죠? 채점 안 하는.
아, 그런 건 없는 거죠. 못, 그러니까 채점하는 방법이 없는 거라 그래서 영이라고 한 거예요.
네네.
자, 이제 세 사람까지만 할 거고, 어, 너는 직접 당신이 몇 사람일 때? 네 사람일 때, 그리고 다섯 사람일 때는 굳이 뭐 나는 추천하지만 네 마음대로 해, 이거는. 알았지? 자, 그럼 이제 봐봐. 사람이 이렇게 세 명이 있어. 그러면 시험지도 세 개가 있겠지? 근데 A는 뭐를 채점 못하니까.
자신 걸.
그러니까 A가 할 수 있는 건 뭐 아니면 뭐야?
두 가지.
뭐 아니면 뭐냐고, 씨. B 아니면 C죠. 근데 만약에 B, A가 B를 채점했다면 이제 남은 시험지 뭐하고 뭐 남죠?
C랑 A.
C랑 A 남죠? 그러니까 B가 C를 할 수도 있고 B가 A를 할 수도 있는 거야. 그치? 그럼 이제 뭐 남어? 요거 B, C 했을 때 요 경우
A밖에 안
자, 이렇게 채점하면 되겠죠? 이 경우에는 뭐밖에 안 남아?
C밖에 없죠.
이건 돼요, 안 돼요?
음, 안 되죠.
왜 안 돼요? 그렇지. C가 C를 채점하면 안 되지. 자, 이제 마찬가지입니다. C를 채점했다면 뭐나 뭐요?
어, A랑 B.
근데 B는 B를 채점하면 안 되니까 밑에 건 안 되겠죠?
네.
씨에이니까 뭐나 뭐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가지인 거야. 그러면 네 명일 때는 아이고 뭐 안 하면 어쩔 수 없지 뭐 네 팔자지 뭐 난 몰라. 자, 네 명일 때는요. 사람이 A, B, C, D고요. 시험지는 A, B, C, D가 있으니까 A가 채점할 수 있는 건 뭐죠?
B, C,
B 또는 C 또는 D죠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세 가지가 나오면 여기서도 몇 가지가 나오겠니?
세 가지가 세 가지가 나오죠.
여기도. 그래서 답은 아홉 가지거든? 그럼 니는 뭐만 해보면 된다는 얘기야?
자신 걸 채점할.
아니, 뭔 소리야, 씨. B만 계산해보면 되잖아.
음, 그렇죠.
이것도 귀찮다고 안 하면 쓰레기지. 그래 안 그래? 자, B를 채점했으면 남은 시험지
A, C,
A, C, D야. 자, A, B 썼으니까 뭐 남어?
이제 C,
C, D 남는데 C는 못 오지.
네, 그럼 D, C.
자, 여기 뭐 남어?
어, A, D 남죠.
여긴 뭐 남어?
어, B 남죠.
뭐라고? 뭐 D 남죠. 그럼 안 되지. 여기는
여기는 B, C, A 남죠.
되죠. 자, 이제 불러.
그 다음 B는 A, C.
C 안 되죠.
그렇죠. 그러면 C.
그럼 됐지. 그래서 이 경우가 세 가지잖아. 그러면 어이씨, 마이크 왜 이렇게 낮아? 아이, 소리 녹음 안 된 거 아니야? 그러면 요것도 몇 가지?
C는
이것도.
세 가지, 아홉 가지.
그래서 몇 가지? 자, 그럼 이거 한번 해볼래, 네가?